12월 1일 주일을 시작으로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 불리는 교회력에 따른 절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4주 앞두고 시작되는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인데요. 그래서 보통 이제 대림절, 대강절이 시작이 되면 교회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게 됩니다. 트리를 만들고 여러 가지 장식을 하고 또 초를 놓고 촛불을 붙이는, 촛불을 켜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 대림절, 대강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말의 헬라어 원어를 보게 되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마라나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기억하는 날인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마라나타, 그분을 기억하고 사모하는 것이 바로 대림절, 대강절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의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전 세계 모든 크리스찬뿐만 아니라 난 크리스찬들, 비그리스도인들도 기다리는 날이죠. 세상 어떤 종교 위인의 그 탄생을 그 종교인이든 종교인이지 않든 모든 자들이 그렇게 기다리는 날은 아마 성탄절밖에 없을 겁니다. 부처의 그 초파일은요, 불교권만 기다리죠. 서구권은 아무도 모릅니다. 마호메트가 이 땅에 태어난 날, 무슬림에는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성탄절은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것이고 다 그날을 어떤 이유든지 기다리고 기뻐하는 날인 것입니다. 이런 성탄절 너무나 기쁘고 즐겁고 또 이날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너무나 우리에게 소중하고 경건한 날들인데 이 대림절 기간 그 첫 주에 우리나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6시간 만에 해제되긴 하였지만 무려 45년 만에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지금 그 이후 지금 오늘까지 아마 내일 아니 앞으로 계속해서 그 후폭풍이 여파가 계속 진행될 것 같은데요. 왜 12월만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도요, 2016년 12월 9일에 있었고요. 불과 8년도 되지 않은 시간에 아무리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지만 정말 반복되어서는 안 될 역사가 8년 만에 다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는요, 초를 하나씩 켜게 됩니다.
매일매일 초를 켜게 되는데, 매 주마다 하나씩 초를 켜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성탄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이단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성탄절을 지키지 않고 그들의 명절인 하누카, 날은 똑같습니다. 12월 25일인데요. 이 하누카라고 하는 날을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하누카, 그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듯이 그들은 Happy Hanukkah라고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 초가 8개가 있습니다. 8개의 초가 있는데 이 8개의 초를 이렇게 총 9개죠. 근데 보통 이제 8개가 이게 핵심이긴 하지만 이 초 8개의 초를 매일같이 하루씩 켜게 됩니다. 성전을 정화하고 하나님께 봉헌한 것을 기억하기 위해 이 초를 켜게 되는데요. 아마 이 유대인들의 이 하누카의 전통을 아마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아마 좀 가져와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림절이 되면, 대강절이 되면 4개의 초에다가 매주 초를 켜게 됩니다. 첫 번째 주간, 첫째 주, 그러니까 이번 주가 되겠죠. 호프, 희망이라고 하는 초에 불을 켜게 되고요. 다음 주는 피스, 평화라고 하는 초에 불을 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조이, 기쁨이라고 하는 초에 촛불을 켜게 되고요. 마지막 주인 넷째 주에는 러브, 사랑이라고 하는 초에 촛불을 켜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삶의 희망의 불꽃을 피우게 되는 것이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를 사모하는 마음에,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통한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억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찬양하기 위해 이렇게 네 가지의 초를 켜게 되는데요. 이런 정말 우리에게 기쁘고 즐거운 성탄절이고 대강절인데 참 지금 우리나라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금하지 못하게 됩니다. 원래 이제 금요일엔 계속해서 애굽에서 있었던 10가지의 재앙이 어떤 영적인 의미, 영적 전쟁의 의미가 있고, 그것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고 우리 삶 속에 적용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이제 시국이 시국인 만큼 오늘날 지금 현 시대 우리 가운데 있는 일들을 우리가 성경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은 과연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비상계엄이요. 윤석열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12월 3일 10시 30분에 선포가 되었습니다. 회담은 담화는 10시 23분에 시작이 되었고, 정확하게 이제 비상계엄을 선포한다라고 선포된 시간은 12월 3일 10시 30분입니다.
그래서 해필이면 낮에 해도 되고 보통 오전에도 되는데 밤에 했는가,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그런 대통령실의 이야기가 있긴 했지만 아무래도 좀 이상하다. 그래서 인터넷에 아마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인터넷에 보면 이런 글, 밈이 있습니다. 12월 23일, 12월 3일 10시 30분에 계엄을 선포하는 이건 무엇인가? 이걸 한자로 하니까요. 12월 왕, 3일 플러스 10시 플러스 하면 왕, 그리고 30분 또 합치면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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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 3개 나온다는 거예요. 단순히 이것을 그냥 억지다, 우리가 이렇게 웃어 넘길 수가 없는 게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주었던 여러 가지 행보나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특정 숫자에 집착하는 모습들을 보면 이것이 과연 그런가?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서 또한 대선 후보가 되고 난 뒤에 대선 토론 때 보여주었던 이 손에 왕자를 새겼던 모습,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생각하게 되면요, 단순히 웃고 넘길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대통령과 그 여사의 뒤에는 천공이라고 하는 이 사이비 무속 인사가 있고 그의 조언을 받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공공연한 비밀 알려진 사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통치자, 이 땅에 다스리고 통치하는 통치자를 세우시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역사 인식 또 역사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그리고 역사의 주관자, 통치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들만의 하나님, 그리스도인들만의 왕, 그리스도인들만의 통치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 심지어 하나님에 대해 거역하고 모욕하고 반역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통치자이시며 그들의 주권자가 되시고 그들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이 가지고 있는 역사인식이고 역사 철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이다, 하나님의 통치, lordship에 대해서 말할 때는 항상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온 우주 가운데 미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역사 인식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왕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시작으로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사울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셨고 시드기야를 세우기도 하셨고 폐하기도 하셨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의 즉위와 폐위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 아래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에 있던, 아니 세상의 모든 열방의 왕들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세상 왕국의 통치자였던 느부갓네살, 하나님께서는 그를 세우기도 하셨지만 잠시 폐하기도 하셨고 다시 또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벨드사살에게 하나님은 그의 통치권을 주시기도 하셨지만 그의 통치권을 가져가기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꿈을 통하여서 꿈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가 폐하여질 것이다. 너를 내가 다시 세워줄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5장에 기록된 벽에 하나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란 글자를 씀을 통하여서 당시 갈대아 지방, 그 바벨론 지방의 왕이었던 벨사살이 죽게 될 것이고 메대라고 하는 메소포타미아 사람 다리오가 새로운 나라를 일으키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서 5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왕이여, 벨사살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에 붙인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다. 20절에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아 가셨다. 그리고 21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그분의 뜻과 그분의 의지와 그분의 결정과 결심으로 세상 나라, 사람 나라, 세상의 통치자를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의지, 결정, 결심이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 왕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한 나라, 한 민족 전체에게도 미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두 아들이었던 타락한 두 아들, 벨리알이라고 부르던 사탄의 자식, 마귀의 자식이라고 부르던 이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두 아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는 마치 뭐라고 할까요? 좀 방임했다, 방치했다는 느낌을 사무엘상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성전의 문에 있던 회막문에서 봉사하던 성전의 여인들과 동침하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제사를 드렸던 그 음식들을 마음껏 자기들이 함부로 먹게 되고 온갖 부정과 부패와 타락한 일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죽이지 않으시고 마치 방임하듯이 그들이 계속 죄를 짓도록 하나님께서 마치 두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 오늘 본문 사무엘상 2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당장 죽이지 않으시고 마치 그들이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 있도록 살아가게 하셨는가? 오늘 말씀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죄를 짓고 짓고 또 짓고 또 짓게 만들어서 결국은 죽이기 위해서 그들을 죽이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잠시 동안 마음껏 죄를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냥 두셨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회개의 기회를 주시지 않고 그들을 죽이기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제사장을 세우기도 하셨지만 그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 폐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한 개인과 한 나라와 한 왕과 즉 하나님의 이 땅의 모든 것, 호흡이 있는 모든 존재, 그 모든 공동체, 집단에 대한 하나님의 세우심과 내려놓 폐하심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벌어지고 있는 여러 사태들을 보면요, 참 걱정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 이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탄핵을 당한다든지 또는 하야를 한다든지 또 잘못돼서 죽는다든지, 물론 이것도 굉장히 엄중한 일이고 한 개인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불행한 일이겠지만 저는 이것이 단순히 한 개인에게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향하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라고 한다면 과연 이 사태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하나님은 한 개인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그의 생사화복을 통하여서 한 나라의 흥망성쇠도 하나님께서는 주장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한 개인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 한 나라의 흥왕성쇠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셨다는 겁니다. 이미 많은 경제학자들이요, 우리나라의 어떤 상황이 일본처럼 저성장 시대, 초저성장 시대, 우리나라의 국가 경쟁력, 그 성장률이요 1% 아래로 아마 떨어질 것이라고 하는, 일본이 30년 동안 초저의 그 저성장 시대를 겪으면서 그 겪었던 일들을 앞으로 우리나라가 당하게 될 것이라고 지금 많은 거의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요, 그나마 경제 펀더멘탈이라고 하죠. 이 근본 체력이 있으니까 30년의 그 경제 불황의 시대를 견뎌냈는데 우리나라는 일본의 그 펀더멘탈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과연 우리나라가 이러한 경제 불황, 초저성장의 시대에 과연 우리가 얼만큼 우리나라의 경제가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우리나라 출산율 세계 최저입니다. 그냥 가만히 두면 50년 뒤에 우리나라 자연스럽게 소멸한다라고 인구학자들, 사회학자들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살률 세계 최고입니다. 이혼율 역시 세계 최고입니다. 우리 머리 위에 있는 저 북쪽, 지금 여전히 핵과 미사일 실험하고 우리나라를 온갖 위험으로 끊이지 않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대통령으로 끝내기로 뜻하신 것이 아니라 그냥 한 사람 대통령 선에서 이것을 끝내겠다라고 뜻하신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하여서 한 나라, 우리나라라고 하는, 우리 민족이라고 하는 이 민족을 끝내겠다, 죽이기로 뜻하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것이 오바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보게 되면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큰 은혜와 구원을 통하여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430년 동안 종살이했다가 그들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풍성한, 그 놀라운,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가 부흥이라고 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난 뒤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금송아지를 섬기는 우상숭배죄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그 어떤 일이 있게 됩니까? 출애굽기 32장 10절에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 광야에 있었던데요. 거기에 있기까지 얼마의 시간이 걸렸습니까? 노예 생활을 애굽에서 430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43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민족으로 이루시고 그들을 가나안으로 들여보내시기 위해 준비하셨는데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10가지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 물을 터뜨려 주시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는데 이스라엘이 범죄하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단번에 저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저 이스라엘 민족 200만이든 300만이든 500만이든 내가 단번에 그들을 죽여버리겠다. 진멸하겠다. 무슨 말입니까?
430년이 걸린다 할지라도, 아니 1000년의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내가 저들 다 죽여버리고 모세 너를 통하여서 다시 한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나에게 하루가 1000년이고 1000년이 하루인 나에게 1000년의 시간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저 200만 아무것도 아니니까 내가 다 저를 죽여버리고 모세 너를 통하여 한 나라를 이루겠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결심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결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의지를 누가 막아섭니까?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막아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광야 이스라엘처럼 범죄하고 패역한 나라를 멸하시기로 작정하셨던 것처럼 만약에 우리나라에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뜻을 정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나라를 바라보시면서, 대한민국을 바라보시면서 내가 저들을 다 없애버리겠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러한 뜻을 정하셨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 뜻을 세우셨다고 한다면 과연 누가 모세처럼 막아설 것입니까? 여러분, 광야 이스라엘은 그러한 일들을 몇 번을 겪게 됩니다. 그때마다 모세가 겨우 하나님을 막아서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저 이스라엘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이번만은 참아주십시오. 우리나라의 모세처럼 하나님을 막아설 자가 있을까요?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 120년, 130년, 150년 되지 않는 이 기독교 역사를 통틀어서 모세에 비견할 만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미 소천하셨지만 조용기 목사님, 한경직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 죄송한 말이지만 그분들 아무리 우리 한국교회가 자랑하는 목사님이라 할지라도요, 저는 감히 말합니다. 모세와 비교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어디 모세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진노 앞에, 하나님의 이 분노 앞에 누가 막아설 수 있습니까? 로마서 11장 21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은요, 우리나라 얼마든지 망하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 멸망시키면 하나님 손해 아닐까요? 아니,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 10위권에 있는 나라고, 우리나라에 기독교인이 1000만 명이 있다 그러고, 우리나라가 미국 다음으로 많은 선교사들, 2만 명이 넘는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서 파송이 되어서 이 세계 복음화하고 있는데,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만약에 우리나라를 망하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나라를 멸망시키신다고 한다면, 그것이 뭐 전쟁이든 뭐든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보다 하나님 손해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웃기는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혈통적 아브라함의 후손이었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다 멸하기로 작정하셨어요. 430년 동안 겨우 공동체를 만들어 놓은 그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저들 다 없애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천만의 그리스도인 자랑해봐야 하나님 100년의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아니 우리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들, 저 태국, 저 미얀마, 저 베트남, 우리나라가 후진국이라고 조롱하고 있는 저 동남아의 어느 나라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복 주시고 그들을 경제적으로 부흥케 하시고 그들을 복음화시켜서 우리나라를 대신할 수 있게 만드실 수 있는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하시면 안 됩니다. 한국이 얼마나 교만합니까? 설마 감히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그렇게 생각하는 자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천만의 교회가, 천만의 기독교가 있고 수만 명의 목사들과 교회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멸망시키실 수 있을까? 천만의 말씀, 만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원가지를 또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1장 21절 그 바로 오늘 말 윗절에서 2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막아섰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세입니다. 모세에 대해서 성경의 평가는 단 하나입니다. 그와 같이 세상에서 온유한 사람이 없다. 우리 성경에는 온유하다고 되어 있지만 히브리 원어로 보게 되면요, humble, 겸손한 사람이 없었다. 모세와 같이 겸손한 사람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겸손하였던 모세가 하나님을 막아섰던 것입니다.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오신 이 성탄절, 그것을 준비하는 이 대강절에 이미 두 번이나 탄핵의 사태가 일어날 상황에 놓였습니다. 한국교회와 한국의 그리스도인들, 과연 이 사태를 보면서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그동안 얼마나 교만했는가? 좀 부흥되니까, 한국교회가 좀 더 커지니까 좀 잘 살게 됐다라고 교회를 세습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내 교회라 생각하고 마음대로 세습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큰 교회들 중에 세습하는 교회들이 있습니까?
세습하지 않더라도 담임 목사가 자신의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젊은 목사 데려와서 자신을 왕으로 있고 젊은 목사들 자신의 부하처럼 생각하고 자신의 뜻 가운데에 마음껏 교회를 농단하고 있는 그런 목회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한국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무슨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부자들을 위한 종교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단 한 번도 나는 부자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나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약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섬기기 위해, 그들을 돌보기 위해, 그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 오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한국교회 가운데 가장 기독교의 비율이 많은 곳이 어디입니까? 강남 3구 아닙니까? 부자들이 있는 동네 아닙니까? 왜 그곳에서 부자들이 예수를 믿습니까? 종교의 액세서리가 됐다는 거예요. 물론 그들 중에 진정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겠죠. 부자라고 해서 다 난 크리스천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들 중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기보다 어렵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사태를 바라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교회는 마지막 하나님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두 번 이상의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딱 두 번까지 주시더라고요. 솔로몬의 경우에 있어서 하나님이 정확하게 두 번 나타나셨어요. 그러지 마라. 솔로몬아, 돌아오라. 딱 두 번 나타나시고 더 이상 돌이키지 않자 솔로몬을 죽이셨습니다. 성경의 많은 곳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은 한 번 또는 두 번의 기회입니다. 저는 이번의 기회가 하나님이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주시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10월 27일 날 200만의 성도가 모여서 광화문에 모여서 기도했다라고. 그것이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겠지. 우리는 그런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기회를 통해서 이 나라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한국의 성도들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살아날 수 있는 겸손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으로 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